미국 대장항문외과 의사 구강청결제 사용 자제 권고. 구강청결제, 입과 장 건강 모두에 영향? 미국의 대장항문외과 전문의 카렌 자기안 박사는 구강청결제를 사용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 밝혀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는 구강청결제가 유해균뿐만 아니라 유익균까지 제거해 오히려 구강 건강을 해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입속 미생물 장까지 영향 미친다? 자기안 박사는 입안의 미생물들이 장으로 이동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장내 미생물에도 부정적 영향을 줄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따라서 구강청결제의 사용을 신중히 고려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물티슈 대신 비데나 물로? 자기안 박사는 용변 후 물티슈 사용이 항문 주변 피부염이나 발진을 유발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가급적 물로 씻거나 비데를 사용하는 것이 건강에 더 이롭다고 조언했습니다. 젊은 층 대장암 생활습관이 문제? 데일리메일은 젊은 층에서 대장암 발병률이 증가하는 현상에 대해 주목했습니다. 마이애미대 연구팀은 식습관과 운동 부족, 환경적 요인이 젊은 층의 노화를 가속화시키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생활습관 개선이 건강의 열쇠. 전문가들은 구강 건강, 장 건강, 피부 건강 모두 생활습관의 영향을 크게 받는다고 입을 모읍니다. 따라서 평소 올바른 구강관리와 청결 습관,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한국경제신문 2025년 4월 16일.